안녕하세요. 김성견 목사입니다. 가정의 달 특별 셀 예배 4주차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자라가기 원하시는가 두 번째 시간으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통해 우리가 변화되길 원하시는데 그렇게 우리가 자라도록 주신 두 가지 중요한 관계가 부부관계 그리고 부모 자녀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부관계에 대해서는 지난주에 제가 많이 설명드렸고요. 오늘은 부모 자녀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부모인 우리를, 나를 어떻게 자라게 하시는지에 보다 초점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부모가 변하고 자라는 만큼 자녀도 부모를 따라서 성장한다는 것이 중요한 핵심 원리입니다. 이 대목에서 자녀와 관련된 아픔이 있는 가정들에 대해서도 좀 한 말씀을 드리자면, 자녀가 아직 없거나 또는 자녀를 잃은 아픔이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여전히 자녀와의 관계를 통해 우리를 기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어요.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또 다른 영혼을 자녀처럼 사랑하며 섬김으로써 하나님께 배우며 자라갈 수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의 거푸집이에요. 하나님은 거푸집인 부모를 먼저 다듬으시고 그 거푸집을 따라서 자녀를 형성해 가십니다. 그래서 자녀와의 관계에서 부모가 바라보아야 할 목표가, 성장의 모습이 곧 자녀가 바라볼 성장의 목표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성장의 목표에 대해서 많은 것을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제가 몇 가지만 중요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어떤 상황이든 하나님의 뜻과 부르심대로 반응하는 삶이에요. 하나님의 뜻과 부르심에 반응하는 삶. 지금 이 강의는 게리 토마스의 부모학교라는 책을 기본 골자로 하고 있는데요. 게리 토마스는 자녀 중심의 부모는 자녀가 자기한테 잘할 때만 아이들한테 잘해준다, 그들에게 잘해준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녀가 고마워하는 만큼 희생하고 자녀가 반응한 만큼 행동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 중심의 부모는 아이들이 내게 어떠한 반응을 하느냐 보다 하나님이 나를 어떤 일로 부르셨는가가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종종 가족 안에서 상대가 나한테 한 대로 똑같은 방식으로 말하고 느끼고 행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부딪히는 거예요. 하지만 관계가 어떤 상황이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행동하는 거죠. 부모로서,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하나님이 부르신 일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그것에 반응하며 행동할 때에 무엇보다 내가 성장하고요. 자녀도 그런 부모의 거푸집을 따라서 자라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부모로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한 가지는 자녀 양육은 부모에게 인생 최우선순위로 거룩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종 이런 얘기를 합니다. 부모에게 사랑을 충분히 받은 자녀가 건강하게 자란다. 자녀를 충분히 사랑한다는 게 무슨 뜻일까? 여러 가지 말할 수 있겠지만 신앙의 관점에서 보면 자녀를 기르는 일이 내가 하는 그 어떤 일보다 하나님이 맡기신 가장 거룩한 일임을 믿는 마음이에요. 그럴 때 자녀를 향한 사랑으로 이어지죠. 사랑한다고 하면서 어른의 욕망을 쏟아붓는 경우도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자녀를 만들려고 온갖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내가 사랑을 많이 해줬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정작 나중에 자녀들이 뭐라고 합니까? 부모님이 나한테 해준 게 뭐예요? 물론 자녀의 불효 막심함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러나 부모가 종종 자녀를 위해서 이렇게 애쓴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성직이라는 생각보다도 그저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얻고 내 자녀가 이렇게 잘 되었다는 그런 열망이 앞서서 열심히 하니까 자녀들이 아는 거예요. 내 부모의 탐욕을 알아요. 내가 말 안 해줘도 그들은 아는 겁니다. 영적인 존재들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녀 양육은 하나님이 부르신 성직이에요. 어떤 상황에서도 그렇게 나를 부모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고 반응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그런 부모와 함께 사는 자녀 역시 하나님의 부르심과 뜻대로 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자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은 부모 자녀 관계를 통해서 부모인 우리가 감사와 기쁨을 경험하는 삶을 가르쳐 주십니다. 부모는 내 눈에 좋은 자녀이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자녀니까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시는 관점이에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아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분의 생명값을 지불하신 결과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무조건 기뻐하시는 겁니다. 사람은 태어난 것 자체만으로도 기뻐할 존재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나는 거듭난 것 자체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인 것입니다. 그런 기쁨과 감사를 누리는 삶을 가르쳐 주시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녀를 주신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자녀와의 관계에서 감사와 기쁨을 경험하는 삶 두 가지 실천을 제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하나는 자녀를 위해 구하는 기도보다 자녀에 대해 감사하는 기도의 비중을 늘리는 겁니다. 보통 자녀를 위한 우리의 기도라고 하면 우리 자녀를 변화시켜 주세요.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사춘기 잘 지나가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나쁜 친구들은 떨어져 나가게 해주세요. 나쁜 일은 피하게 해주세요. 뭐 이런 기도들입니다. 중요한 기도예요. 그런 기도를 해야죠. 부모로서 내가 얼마나 무능하고 연약한지 인정하기 때문에 십자가 앞에 나와 긍휼을 구하며 자녀에게 필요한 것들을 부모는 기도합니다. 그런데 게리 토마스는 부모학교라는 책에서 부모가 자녀에 대해서 가장 먼저 올릴 기도는 감사와 기쁨의 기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의 삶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녀를 성화시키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과 함께하는 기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인생을 이들과 함께 보내게 해주신 특권에 감사합니다. 그래서 구하는 기도도 필요하지만 감사하는 기도의 비중을 높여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실천은 부모와 자녀가 서로 기뻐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평소에 일상 속에서 함께 기쁘고 즐거워하는 활동을 하는 것이죠. 여기서 주의할 게 있습니다. 자칫 부모가 자기 취미 생활에 자녀들을 데리고 다니는 경우도 있어요. 둘째 아이가 어렸을 때 레고를 같이 많이 만들었어요. 그 블럭 장난감 있잖아요. 뭐든지 만들 수 있는 거. 그런데 제가 레고 블럭 만들기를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 아이하고 그거 만들다 보면 아이를 데리고 노는 게 아니라 제가 혼자 완전히 심취해서 그거 만들고 있고 애는 그냥 옆에 방치되어 있는 거죠. 이런 건 안 된다는 겁니다. 혹시 아버지들 휴가 계획하실 때 아버지들 가고 싶은데 아버지들 하고 싶은 거 막 그 위주로 휴가 다 짜놓고 아이들 데리고 다니고 그런 거 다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렇게 부모의 취미 생활에 자녀들을 동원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활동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뭐 꼭 특별한 활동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일상 속에서 소소하게 서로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시간들을 향유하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가족 톡방, 뭐 SNS 상에서 서로 즐거운 것, 재밌는 것, 이모티콘으로 소소하게 기쁨과 즐거움을 나누고 또 재밌는 사진을 같이 찍어본다든지 잠자리에서 부모님이 자녀를 축복하는 기도를 한다든지 뭐 이런 시간들이 그렇게 기쁨과 감사를 경험하는 시간으로 쌓아질 것입니다. 자, 그 다음 하나님께서 부모 자녀 관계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중요한 삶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인내와 용서를 배우는 삶입니다. 부모인 우리는 자녀 양육을 통해서 하나님처럼 인내하고 용서하는 법을 배워요.
자녀들이 혼난 다음에 뭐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네, 알겠습니다. 말은 잘합니다. 그런데 우리 부모 중에 그런 자녀들의 말을 얼마나 신뢰하십니까? 거의 매번 속는 셈 치고 그래 알았다. 지켜볼 거야. 그렇게 말할걸요? 절대 안 그럴 거예요 라고 말해놓고서 바로 얼마 안 가서 그 짓을 또 하는 자녀들의 모습이 우리를 분노하게 하지요. 어떤 경우는 용서하지 않고 확 눌러서 잘못을 뿌리 뽑겠다는 결심을 하고 폭풍처럼 몰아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자녀가 바뀐 경우를 보신 적 있습니까? 폭풍 치면 부모는 분풀이가 됩니다. 그런데 솔직히 자녀들에게 일어나는 변화는 미미해요. 화내지 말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화를 내야 자녀는 뭐가 잘못되는지 알아요. 화 안 내면 아무렇지도 않은 줄 알고 그냥 막 지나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죄를 보고 분노는 하시죠. 대신 하나님의 분노는 결국 용서와 구원으로 이어집니다. 매번 속 터지고 속는 것 같아도 참고 용서하기를 반복하면 우리는 하나님처럼 인내하고 용서하는 삶을 배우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인내와 용서와 자비도 배울 수 있어요. 자녀 때문에 분하고 속 터질 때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바로 그 심정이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느끼시는 심정이라는 것을. 힘든 자녀가 없으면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시는 인내와 용서와 자비를 당연하게 여길지도 모르겠습니다. 인내와 용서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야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인내와 용서의 크기를 깨닫게 됩니다. 이처럼 부모가 하나님의 인내와 용서와 자비를 배울 때 자녀들 역시 하나님의 은혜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하나님은 부모 자녀 관계를 통해서 부모가 예수님처럼 희생하는 삶을 가르쳐 주십니다. 요즘 많은 부모들이 자녀를 위해서 내 인생을 잃고 싶지 않다, 손해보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표현한다고 합니다. 뭐 좋습니다. 부모 개인도 소중한 인간이에요. 하나님 앞에 소중한 인격이죠. 그런데 나를 위해서 자녀를 희생시키는 것이 그럼 더 나은 선택일까요? 어차피 누군가 희생해야 한다면 어린 자녀가 희생하는 것이 아름다울까요? 부모가 희생하는 것이 아름다울까요? 가나안 입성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엄히 금하셨던 것 중 하나가 어른의 욕심을 위해서 자녀를 희생 제물로 바치는 우상 숭배였습니다. 어린 자녀의 희생을 성경은 죄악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부모의 희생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희생입니다. 게리 토마스 목사는 하나님이 우리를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으로 변화시키기 위해 더러운 기저귀와 걸음마쟁이의 생때와 사춘기의 침묵의 세례를 베푸실 수 있음을 마침내 이해할 때 가정생활은 성직이 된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자녀를 기르며 희생해야 할 대표적인 세 가지를 잠시 말씀드릴 텐데요. 우선 첫 번째, 시간을 희생해야 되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특별히 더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시간을 자녀를 위해 희생해야 함은 너무도 마땅하죠. 그리고 두 번째로 부부 관계가 때때로 희생되어야 합니다. 부부로만 지낼 때는 서로가 1순위였는데 자녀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자녀가 1순위가 되는 법이에요. 자녀가 어느 정도 장성하면 부부가 또 서로를 1순위로 삼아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자녀를 책임져야 하는 시간에는 부부가 부부만의 시간을 희생하며 자녀를 위해 힘과 시간을 쓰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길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부모가 마음 편하게 예배하고 기도할 자유를 희생하는 법을 배우는 겁니다. 좀 이상하게 들리나요? 마음껏 기도하고 예배드릴 자유? 어린아이를 데리고 예배드리는 분들은 다 알 겁니다. 예배 자체가 엄청난 노동입니다. 뭐 이해는 합니다. 나도 은혜 받고 싶은데. 그런데 아이를 내려놓고 마음 편하게 예배드리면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인가? 물론 그럴 수는 있겠어요. 육체적으로 덜 피곤할 테니까. 아이를 맡아주는 것 중요하죠. 그런데 인생을 긴 시간으로 볼 때에 하나님은 자녀와 씨름하며 힘들게 예배드리고 내 마음대로 내 중심적으로 기도하며 예배를 향유할 수 있는 자유를 포기하고 희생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 부모가 예수님처럼 희생하는 법이 무엇인지 배우게 하신다는 것을 또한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부모 자녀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부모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 다섯 번째, 하나님이 필요한 삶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부모로서의 무능함을 직면하여 십자가 앞으로 더 나오게 하십니다. 시편 119편 71절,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부모에게 있어서 자녀 양육은 분명히 고난입니다. 자녀를 키우는 중에 힘든 일이 많아서 고난이기도 하지만 부모로 살수록 내 힘만으로 안 된다는 것을 절실히 깨닫는 일이기 때문에 자녀 양육이 고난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필요함을 배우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을 배웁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람은 부모가 되어야, 부모로 사는 고난을 통과해야 성숙해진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녀 양육에 성공하는 것은 절대 당연한 일이 아니에요. 얼마든지 부모는 실패할 수 있습니다. 부모로 실패하기 쉬운 자신을 인정하고 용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로서 필요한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권면할게요. 나는 부모로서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교만하지 마시고 문제에 봉착했을 때 혼자 씨름하지 마시고 꼭 도움을 구하십시오. 자녀 양육 전문가 또는 상담가의 도움, 목사님과 교회 공동체의 도움을 구하십시오. 내 아이는 내가 제일 잘 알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는 자기 자녀의 보고 싶은 것만 봐요. 옆에서 제3자가 보는 자녀를 못 봅니다. 하나님이 필요함을 인정한다면 내가 보는 게 전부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고 내가 필요한 도움을 구하기도 망설이지 않는 부모가 되기를 당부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리는 건데요. 하나님이 부모 자녀 관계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중요한 것 한 가지는 하나님께 듣는 삶입니다. 이 듣기에 대해서는 제가 첫 번째 주 셀 예배 강연 때 말씀드렸는데 열왕기상 3장 9절에서 솔로몬은 지혜를 구할 때 지혜라는 말 대신 듣는 마음, 레브 쇼메아라는 단어를 썼다고 제가 일전에 설명드렸어요. 듣는 마음으로 누군가에게 귀를 열 때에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게 됩니다. 그 마음이 긍휼입니다. 그 마음을 깨닫게 되면 우리는 무엇을 순종해야 할지 알게 되고 행동하죠. 그것이 하나님께 경청하는 삶이 되겠습니다. 자녀 양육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어 부모가 자녀에게 경청한다는 것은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으로 행동하면 결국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부모는 실행할 수 있게 되죠. 그것이 순종하는 삶이에요. 언젠가 저희 첫째 아이, 딸아이가 사회 수행평가를 준비하면서 짜증을 옆에서 내는 거예요. 뭐 물가 상승 사진을 어떻게 찾아 이러면서 대뜸 짜증내면서 말을 하는데 그 태도를 보는 순간 저도 짜증이 올라와서 아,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라고 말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곧바로 제 마음에 일단 좀 잘 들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힘든지 좀 들어보고 같이 자료 검색하고 그러다 보니 즐거운 대화가 이어지고 아이가 이해하고 실마리를 찾게 됐습니다. 그 대화에서 제가 무슨 하나님의 말씀을 음성을 들은 건 아니에요. 그러나 듣는 마음으로 듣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직분, 아버지의 직분, 자녀를 돌보는 아버지의 직무를 잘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듣는 삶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삶인 것이죠. 그러므로 부모에게 제안합니다. 자녀와 함께하는 시간은 하나님이 내 마음에 말씀을 주시는 시간임을 기억하십시오. 언젠가 우리 둘째 아이가 제가 뭔가 몇 번 하라고 얘기했는데 그걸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화를 냈습니다. 아빠가 몇 번 얘기했는데 아직도 안 하는 거야! 라고 호통을 치는 순간 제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너는 아이들이 뭐 말할 때 한 번에 들어? 안 듣더라고요. 하나님 말씀은 당연히 처음에 바로 듣지 않는 경우 많죠. 아이들의 말도 제가 잘 안 듣더라고요. 그러면서 아이들한테는 내 말을 한 번에 안 듣는다고 제가 막 화를 내는 거예요. 순간 제가 부끄러워졌어요. 그래서 아이에게 내가 호통쳐서 미안하다라고 일단 사과하고 차분하게 아빠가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으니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느냐 잘 타일러서 아이가 행동하도록 도운 기억이 있습니다. 열왕기상 19장에 보면 엘리야가 낙심하고 원망하고 화가 나서 호렙산에 가서 하나님을 찾았을 때 다른 무엇보다 세미한 음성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만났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질문하셨어요. 네가 어찌하여 여기에 있느냐? 자녀와 함께하는 시간, 자녀와 함께하는 그 복잡한 상황에서 눈앞에 요란한 상황 너머로 세미하게 물으시는 하나님의 질문을 들어보십시오. 네 영혼은 지금 왜 이 자리에서 이러고 있느냐? 그렇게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고 배우게 하시는 삶을 자녀와의 관계에서 또 부부와의 관계에서 우리 가족이 어떤 형편에 있든 가족이라고 불리우는 그 관계를 통해서 배우고 자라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동산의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